먼저 아주 요즘 핫한 가수분이세요. 많은 분들이 이분 노래 들으려고 방방곡곡 행사장마다 찾아다니고 티비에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는 분이신데요. 평생 내 편, 이브의 부탁, 이런 노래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십니다. 가수 나도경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죽고
돌아보면 무거워지 철없는 당신 실없는 여자 어깨가 무거운 자존심에 상처를 주고 가슴으로 후회하네. 수천 번을 평생이던 내 편인 당신. 네. 죽고 안 보이면 그리워지 돌 당신 속없는 여자 숨고 가슴 자존심에 마음을 주고 울어서 후회하네. 수만 번을 평생 내 편 소중한 당신 자존심에 상처를 주고 가슴으로 후회하네. 수천 번을 보고 또 봐도 평생이여 내 편인 당신. 수만 번을 보고 또 봐도 평생 내 편 소중한 당신. 아, 감사합니다. 아, 제 이름부터 소개 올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나훈아의 나자를 땄고 도자는 도둑놈의 도자를 땄습니다. 왜? 이곳에 계신 분들의 마음을 훔쳐야 히트를 낼 수 있기에. 아니, 마음을 훔쳤더니 히트가 났어요. 경사가 난 거죠. 그래서 나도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세상에. 아, 제 노래는요, 지금 방금 마친 노래가 평생 내 편이고, 낙동강 칠곡리길이라는 노래가 또 있고요. 이브의 부탁이라는 노래로 어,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아, 좋은 시간 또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여기 보셨죠? 골프 애드세일 생활정보 유통신문 임원진 교육 세미나. 이거 아무나 이렇게 여기에 초대되는 거 아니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지적이고 <laughs> 외적이고 뭔가 뛰어난 사람만이 초대되는 곳이 아닌가. 근데 거기에 이 앉아 계신 분들도 대단한 분들이시라고 제가 소문을 들었어요. 어쨌든 대박을 정말 이 불경기에 대박을 정말 치셔서 행복한 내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박수 한번 가겠습니다. 네. 아, 아, 지금 이제 아, 가수는 기본적으로 다섯 곡은 불러야 집에 가요. 네, 네. 그런 줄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흥이 준비됐는지 도가니를 잠깐 푸셔야 해요. 도가니를 살짝 제가 앉아서 푸죠. 왜냐면 잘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씨디를 선물로 드리고 갈 거예요. 어쨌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영원한 사랑님이 되고픈 나도경, 나 사랑님 준비했습니다. 가겠습니다.
사랑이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내. 아, 안타까운 내 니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기어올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좋으시면 좀 박수 한번 주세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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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살리고. 사랑이 몇 구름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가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내. 아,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네. 우리 님은 아시려나. 감사합니다.